토론토에도 가끔 한 몇 달에 한 번씩 낙지가 들어올 때가 있어요. 토론토에 있는 횟집에. 근데 그것도 사장님이 만들어 놓은 단톡방이 있어요. 그 단톡방에 들어가야 낙지가 들어온다. 그러니까 그날 그날 해산물 수급 상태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단톡방 못 들어가면 몰라요, 그것도. 낙지가 파는 줄도 모를걸요? 개불은요? 아, 개불은 없었어요. 아쉽게도. 네, 저도 개불 되게 좋아하는데. 뭐 내일 낙지 들어옵니다. 이러면 그때를 기다려가지고 가야 돼요. 근데 그것도 가기 전까지 확인해야 되는 게 얘네가 또 통관에 걸릴 수 있거든요. 들어온다고 예정돼 있어도 통관에서 지연된다? 그럼 또 못 먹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려야지 겨우 먹을 수 있는데 이제 딱 한 번 먹어봤어요. 또 비싸. 낙지가 처음 나올 때 꿈틀꿈틀해요. 살아있어요. 얘네들. 어떻게 잘 살아서 왔어요. 근데 한 두 점 먹고 나면 애들이 이렇게 흐물흐물 해가지고 점점점 움직이지 않아. 원래 그 낙지는 먹었을 때 혓바닥에 찹 달라붙는 그 맛에 먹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애들이 싱싱하지가 않아요. 싱싱하지가 않아. 근데 부산 낙지는 다릅니다. 제가 다 먹고 술 다 마시고 집에 갈 때까지 살아있어요. <laughs> 얘네들. 외국 살면 낙지 먹기 진짜 힘들어. 아, 그럼요. 낙지가 뭐야. 그나마 먹을 수 있는 게 광어회. 광어는 또 이상하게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듣기로 물어봤어요. 광어가 어떻게 살아 들어오냐, 어항에 오는 거냐 하니까 급냉을 시킨대요. 한국에서 보내기 전에 급냉을 시키는데 토론토에 오면 한 이틀 정도 걸리거든요. 그럼 도착했을 때 얘네들 광어 이렇게 머리를 탁 때리면 애들이 파닥 하면서 살아난대요. 이거 신기하지 않아요? 그리고 왜 그거 살아나는 거죠? 하니까 그걸 살아난대요. 근데 진짜 살아있어. 어항에 보면 애들이 움직여요. <laughs> 세포가 얼었는데 어떻게 살이... 그거 모르겠어요. 네. 냉동인간도 그런 원리인가? 냉동인간들 나중에 이렇게 탁 치면 파닥 이렇게 살아나려나? 그 간혹 그런 회는 있어요. 뭐 아나고나 뭐 몇 가지들은 냉동을 해서 들여와가지고 그러니까 필렛으로 완전 회 덩어리를 가지고 와서 녹여서 썰어준다. 그건 있는데 광어는 살아있어요. 신기해, 신기해. 아까 그 남편이 이발하고 왔는데 그 바버샵 하는 분들이 토론토에서 미용을 하고 오셨대요. 하고 와서 여기 한국에 오픈을 한 분들인데 그래서 이제 통하는 게 있죠. 저는 안 가봤고 남편만 갔는데 뭐 한인마트 아직도 있나요? 거기 아직도 있나요? 뭐 소주 요즘 얼만가요? 뭐 이런 얘기 엄청 했대요. 지금 토론토에 한인마트, 횟집 이런 데 가면 광어를 회 쳐주거든요. 당연히 이렇게 회를 쳐줘야지 이제 먹을 수 있겠죠. 살아있는 거. 2013년인가? 그때는 회를 안 쳐줬대요. 그냥 살아있는 그 파닥파닥한 그 광어를 그냥 통째로 줘. 그래서 그분들은 와서 얘기해줘요.
부산에 딱 왔는데 아파트 상가에 barbershop이 딱 있는데 안나랑 딱 지나가다가 이발사의 프로필 사진이 플래카드 만들어가지고 딱 있는데 거기 뭐라고 써있냐면 캐나다에서 바버 경력이 있는 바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리고 단풍잎. 항상 캐나다의 상징 단풍잎이 항상 있어.
단풍잎 저기 한번 가봐야겠다. 왠지 가면 재밌을 것 같은 거야. 이제 캐나다 얘기도 하고. 그래서 갔어요. 이제 집 앞이니까. 신기하잖아요. 아파트 상가에 이발소가 있는 것도 재밌는데 갔더니 캐나다에서 바버 경험이 있는 분이 이발을 해주면 얼마나 재밌을까. 그래서 딱 갔는데 이발소 분위기 어떠냐면 일단 벽에 팀홀튼 컵이 있어요.
아, 진짜? 나 그거 처음 들었어.
어, 팀홀튼 컵이 한 스몰 사이즈로 두 개 정도 있고
귀엽다.
그리고 모자가 걸려 있는데 블루제이 토론토 블루제이스 모자가 딱 걸려 있고 하여튼 많어.
응. 아,
막 뭐가 많어. 예.
캐나다스럽게 꾸며놓은 건가?
그래서 딱 봐도 이게 캐나다의 향수로 젖어 있는 분인 것 같은데 제가 처음에 얘기를 안 했어. 이제 그냥 머리를 깎아야지 해서. 왜냐면 이발사분이 팔에 문신이 너무 많아서 무서운 거예요 조금. <laughs>
아, 그런 편견 가지면 안 돼.
어, 그런가? 그래서 말을 안 걸고 있다가 딱 있는데 <laughs> barbershop 많이 다니십니까? 이러는 거야. <laughs> 두 분이야, 두 분.
어,
이발사가 두 분인데 한 분은 거의 약간 한국어를 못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죠. 아, 브라더가 잘라줄 거고 reservation 어떻게 했습니까? 이러는 거야 막. 그래서 네이버에서 했는데요. 그래서 아, 그러세요. 그래서 barbershop 다니셨습니까? 그러니까 어, 다녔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자르셨어요? 이 주변에 여기 하나밖에 없는데. 그래서 아, 저 해외에서 온 지 한 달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어, 해외 어디요? <laughs> 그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자연스럽게 기다렸다.
기다렸다.
나는 너무 입이 근질근질했는데 그래서 토론토 얘기를 딱 했지. 그러니까 딱 토론토에 있다 왔대. 그 두 분이. 한국어 억양을 못 하시는 분이 이발사 사장님이고 저를 담당했던 분은 동생이래. 완전 브라더는 아니고 옛날부터 알고 지내던 사람인데 부산에서부터 토론토에 옛날에 일을 하러 갔었다가 한 6, 7년인가 있다가 오신 것 같아.
음, 같이 일하는 동생?
그래서 캐나다에서 그러면은 뭐 얼마나 계셨어요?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영주권 있으세요? 그래서 저는 캐나다인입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그 사장님이 reservation 어떠고 하셨던 분이 갑자기 아, 그래요 말하는 거야.
응. 아, 그래, 그래, 예.
<laughs> 부산 사투리 막 구수하게 쓰시는 거. 위스키 한 잔 드릴까예 이러는 거야. <laughs> 저 이발하러 왔는데 무슨 위스키를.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머리를 잘랐지. 근데 되게 정성스럽게 잘 잘라주는 거예요. 오늘 두 번째 간 거예요. 근데 오늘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여기 한국 와서 회 좀 많이 드셨냐. 그래서 아, 왜요? 많이 먹었죠. 그래서 저 저번 주에도 해산물 먹었고 오늘 멍게 비빔밥 먹으려고 어제 이마트에서 멍게 한 봉다리 사왔는데 진짜 사와서 아까 먹었거든요.
어, 회 진짜 많이 먹었지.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저는 옛날에 회를 먹고 싶어가지고 토론토에서 뭐 어떻게 먹었다 얘기를 하는데 그때 당시 2013년도에 그분이 가셨대요. 저는 그때 캐나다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럼 회를 어떻게 먹었냐 그러니까 광어를 팔았대요. 마트에서, 한인마트에서. 거기 갤러리아 마트라는 이제 한인마트가 있고 거기 가면은 광어를 팔고 크리스티라는 한인타운이 또 있는데 거기 가면은 한국산 꽃게를 팔았대요. 냉동. 근데 엄청 싸게 팔았대.
아, 꽃게는 지금 어딜 가도 파는데? 한 마트에서는?
국산 꽃게. 근데 국산 꽃게 맛있잖아.
어,
향이. 아, 회 그때 얼마였어요? 그러니까 100불이었대. 그러니까 그때 엄청 비쌌던 거야.
우리 있을 때도 100불이었어.
100불이면은 캐나다 100불이면은 한 10만 원 합니다.
근데 그 당시는 환율이 더 안 좋았어.
음. 엄청 비쌌대 그때. US 달러보다 비쌌다고 하더라고.
정도.
회를 그래서 돈을 정말 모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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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그 형님이랑 뭐 아는 분들이랑 같이 돈을 모아서 한번 사 먹자 해서 갔더니 당연히 이렇게 회를 썰어주는 줄 알고 딱 갔는데 갑자기 예, 여기 있습니다.
어, 짠해. 얼마나 먹고 싶을까?
비닐 봉다리에다가 물고기가 파닥파닥거리는 게 넙치가 그거 그냥 주더래요. 그래서 어 그래서 그 사시미 안 떠주십니까?
상상이 돼요. 뭔가 까만 봉지일 것 같아. <laughs> 파닥파닥파닥.
그러니까 사시미 떠주는 값은 포함 안 돼 있다고.
어머.
그래서
아, 그럼 돈 내면 떠주는 거야?
아니 아니, 그 기술이 없으셨나 봐.
와, 그거 어떡하냐.
그래서 그냥 물고기를 그냥 주는 거야. 그냥 광어 살아있는 채로. 그러니까 사료 같은 거 주면 그냥 먹을 수 있는 상태로 준 거예요. 바닷물이랑 같이. 그래서 가서 열심히 칼을 간 거예요.
아니, 근데 차라리 고등어나 이렇게 똥똥한 생선이면 흉내라도 내볼 것 같은데, 광어는 <laughs> 너무 난이도가 높은데?
식칼을. 어. 그거는 정말 넓적한 꼭 가는 칼로 비늘을 싹 이렇게 해. 모르겠어. 난 배우지도 않았는데 벌써 난이도가 되게 높아 보이잖아. 딱 봐도. 어? 그러니까 그걸 썰어 드셨다는 거예요. 그거를. 그래서 생선 먹는데 가시만 빼느라 계속. 근데 어떻게 먹어야지 뭐.
먹어야지, 먹어야지.
그래도 엄청 맛있었대. 엄청 엄청. 제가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집에 오자마자 안나한테 그 얘기를 해줬어요. 야, 내가 오늘 <laughs> 이발소 갔는데 거기 바버가 나한테 얘기해주더라.
새꼬시 광어.
그래서 물어봤지 이제. 만약에 우리 토론토에 계속 살았어. 근데 만약에 횟집이 죽어도 없어.
광어 탕탕.
지구상에, 아 지구상이 아니고 토론토에 횟집이 전혀 없고 광어는 파는데 회를 떠주는 데가 죽어도 없어. 그럼 너 먹을래? 하니까 안 당연히 먹어야지.
먹어야지.
<laughs> 오빠 배우게 해야지.
먹어야, 배워야지. 유튜브 보고 <laughs> 회 써는 법 배우고.
배워! <laughs> 아마존에서 칼 사!
사시미 좋은 거 하나 내가 토, 농토 이름 박아줄게. <laughs> 사시미에.
<laughs> 저를 교육을 시켜서라도 먹게 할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진짜 해외에 살면 그래요. <laughs> 어, 진짜 먹는 게 제일 힘들어요. 다른 거 뭐. 사실 가족도 그립지만 먹는 게 더 그립다.
예.